안녕하세요. 케겔 여왕 고인숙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절반만 먹어야 2배 오래 산다. 병에 걸리지 않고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 첫 번째가 소식과 단식이었는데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단식을 하게 되면 건강에 좋은 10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책과 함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식할 마음이 든다라는 것은 생물적 본능에 눈을 떴다라는 뜻이고요. 단식은 만병통치약이라는 거. 모든 병은 몸속 독에서 생기고 몸속 독에는 음식의 독과 마음의 독이 있는데 음식의 독은 대사 능력 이상으로 음식을 섭취할 때 몸속에 노폐물로 쌓입니다. 즉 과식으로 인한 독이라는 거죠. 마음의 독은 고민이나 불안을 느낄 때 아드레날린처럼 유해한 호르몬 형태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단식은 몸속 독은 3단계에 걸쳐서 신속하게 배출, 분해, 정화합니다. 단식 박사로 잘 알려진 고다 미소 의사가 단식의 10가지 효능을 밝혔는데 이렇게 놀라운 효능을 알고 있는 의사는 거의 없다라는 거. 왜 그러냐면 현대의학 교육은 단식의 효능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소식과 절식의 효용조차 묵살할 뿐만 아니라 단식을 하면 영양실조에 이를 수 있다며 완전히 부정적인 입장을 표합니다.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병이 낫지 않는다고 맹신합니다. 완전히 잘못된 근대 영양학에 세뇌당한 것입니다. 고다 미소 의사가 말한 단식의 10가지 효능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식이 만병통치약이라는 주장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단식의 효능, 체질을 바꾼다라는 것. 몸의 자연 치유력을 활성화시켜 주게 됩니다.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몸의 대청소를 하게 된다는 것이겠죠. 단식의 최대 목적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과식으로 쌓인 몸속 불필요한 물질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몸속 불필요한 물질은 지방이나 독소라는 형태로 축적이 되는데 그것을 체독이라 합니다. 단식은 체독을 제거하죠. 이른바 몸을 대청소해서 몸속에 늘어붙은 더러움을 깨끗이 없애는 것입니다. 이렇게 단식은 인간이 본래 가진 능력을 최대한 끌어내서, 그런데 평소에 배가 터지도록 먹고 늘어지는 생활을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체질까지 늘어지게 된다라는 거. 단식으로 몸속을 완전 청소하게 되는데 이러한 자가 정화작용은 우리 몸의 모든 조직과 기관, 장기로 퍼져나간다라는 것. 이렇게 대청소를 마친 후 몸은 활력을 되찾습니다. 몸속 비상상태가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데 단식으로 음식물이 끊기며 축 늘어져 있던 몸은 비상상태로 느낍니다. 그러면 몸의 모든 기관과 조직, 세포가 눈을 뜹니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고다 의사는 이런 기아 상태라는 스트레스에 대한 반발력이 몸의 구조를 크게 바꾼다고 합니다. 단식을 하면 스트레스에 강해진다라는 사실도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호르몬의 사령기관인 뇌하수체에서 스트레스에 강하게 저항하는 물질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연 치유력도 강화된다라는 사실 또한 여럿 보고되었습니다. 두 번째 효능으로는 기억력이 상승한다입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면 몸에 좋지 않다라는 주장은 악의에 찬 거짓말입니다. 아침 식사를 거른 학생은 성적이 나쁘다고 선전합니다. 일본의 공영방송의 과학 프로그램에서 얼핏 과학적 근거가 있어 보이는 내용으로 악질적인 목적을 담은 방송을 내보냈는데 아침밥을 거른 학생과 먹은 학생을 대상으로 시험을 보게 하고 아침밥을 거른 학생의 점수가 낮은 것을 근거로 아침 식사를 거르면 뇌에 좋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아침 식사를 거르는 학생들에게 전날 밤 버터가 들어간 라면을 야식으로 먹였다는 사실이 발각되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면 안 된다라는 결론을 내기 위한 자기적 실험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공복 상태에서 특수 단백질이 증가해서 기억력이 상승하는데 공복은 기억력이라는 뇌 활성 스위치를 켠다는 것입니다. 새끼를 챙겨 먹으면 병에 걸린다. 독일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해요. 독일에는 하루 세 끼 중 두 끼는 자신을 위해, 한 끼는 의사를 위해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고다 의사는 아침 식사를 거르면 뇌 기능이 저하한다라는 설은 탁상공론일 뿐이다. 배부를 때와 공복일 때 업무나 학습 능력은 어느 때가 더 높을까? 공복일 때라고 말했습니다. 점심을 먹고 일을 시작하면 머리가 멍하거나 졸렸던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것입니다.
배가 고프다고 뇌 활동이 둔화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복일수록 오히려 머리가 맑아지며 잘 돌아갑니다. 필자도 대부분 일일 일식을 합니다. 세 번째 효능으로는 에너지를 올바르게 사용한다. 에너지원은 포도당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 단식을 하면 뇌는 무엇을 에너지원으로 쓸까요? 단식 중인 뇌 영양원 50%는 케톤체라고 했습니다. 케톤체는 지방이 분해되어 생성되는 물질인데, 즉 단식을 하면 체내의 포도당이 감소하기 때문에 체내에 쌓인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케톤체를 에너지원으로 삼는 뇌는 뇌파의 일종인 알파파를 늘리고 뇌하수체에서 베타엔돌핀이라는 물질의 분비량을 증가시킨다라는 사실도 밝혀졌다라고 의사는 말했습니다. 알파파는 심신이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나오는 뇌파입니다. 자선하는 승려에 대해서도 알파파를 관찰할 수 있었는데 단식을 하면 심신이 평안하게 유지되고 행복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고다 의사는 종교시설에서 심신을 정화하는 수단으로 단식을 행하는 이유가 이런 원리를 경험적으로 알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반일 단식은 다이어트의 최적. 단식 중에는 뇌뿐 아니라 몸을 지방을 케톤체로 바꾸어 에너지원으로 삼습니다. 종종 단식으로 지방을 태운다고 하는데 이러한 원리에서 기인된 말입니다. 아침 식사를 건너뛰기만 하면 되는 반일 단식을 해도 지방을 태울 수 있다라는 것, 즉 아침 식사만 걸러도 체지방이 점차 감소한다라는 것, 그야말로 다이어트에는 최적이라 할 수 있겠죠. 고다 의사는 체질을 바꾸어서 체내 에너지를 이용하는 방법이 바뀌는 것으로도 체지방이 감소한다라고 단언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식의 네 번째 효능, 숙변을 배출한다. 단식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노폐물이 완전히 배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음식을 먹기 때문에 생긴 끈적끈적해진 피가 만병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혈액을 정화하면 만병이 낫고, 혈액을 정화하는 가장, 가장 좋은 방법은 단식이고, 단식은 만병을 치유하는 묘법이라는 3단 노법이 성립합니다. 혈액을 정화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 단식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단식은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여기에서 가장 큰 부분이 숙변 배출입니다. 숙변은 최악의 노폐물로 과식 때문에 장내에 남습니다. 숙변을 장을 마비시키는 그것이 바로 숙변은 장을 마비시키는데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변비입니다. 그 독소가 장벽에서 체내로 흡수되어 다양한 증상을 일으킨다라는 거. 그래서 고다 의사는 숙변은 결국 심근경색, 뇌경색, 암, 원병, 아토피성 피부염 등 각종 질병이 원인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숙변의 독소가 몸속에 퍼져 만병을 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식과 포식의 대가입니다. 과식이야말로 만병의 원흉이고 그 원흉은 숙변을 축적하지 않고 제거하는 방법은 단식밖에 없다라는 거. 고다 의사는 장기간 뱃속에 아무것도 집어넣지 않으면 장이 오히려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배설 능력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단식의 다섯 번째 효능으로는 환경 독소를 배출한다입니다. 단식은 생명체의 해독 작용을 촉진하는데 몸속에서 독소를 추방하려면 먼저 음식물 주입을 중단해야 된다라는 거. 우리 주변은 독이 있는 물질로 가득합니다. 먼저 의약품을 들 수 있겠죠. 약은 독이다라는 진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몸에 쌓인 독으로 병에 걸렸는데 약이라는 독까지 주입하니 독은 배로 늘어난다라는 거. 그러니 병이 나을 리가 없고 오히려 악화되는 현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대의학의 약물요법은 근본부터 잘못되어 있다라는 거. 공기 중에 있는 오염물질도 있는데 맹점은 주택입니다. 소위 브랜드 건설사가 지은 주택은 황화물질 덩어리로 자재에서 유독한 VOC 휘발성 유기화학물질이 휘발하여 실내에 머문다라는 거. 더욱 심한 맹점은 우리가 쓰는 합성세제나 샴푸나 헤어 제품입니다. 전부 경피독이므로 피부를 통해 체내에 침입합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 넘쳐나는 독극물을 환경독이라고 합니다. 단식은 체내에 쌓인 독을 해독해주는데 이른바 디톡스 작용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천연 샴푸를 꼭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다 의사는 환경 호르몬도 단식으로 해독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지방을 연소하면 독소가 소변이나 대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규슈대학 연구로 이미 생채소나 클로레라 등을 많이 섭취하면 다이옥신이 배출된다는 것을 입증되었습니다.
이른바 식이섬유에 의한 해독 효과입니다. 그야말로 혈관이 젊어지는 것입니다. 단식이 건강에 좋은 여섯 번째는 혈관이 젊어진다. 단식이 몸에 일으키는 변화 중에서 특별한 점은 자가분해이다라고 고다 의사가 한 말입니다. 자가분해는 다소 이해하기 힘든 용어인데 쉽게 말하면 몸의 세포가 혈액으로 돌아가는 현상입니다. 흔히 음식은 피가 되고 살이 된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식으로 일종의 기아 상태가 되면 그와 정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살이나 뼈 등의 체세포는 적혈구가 변화된 것인데 단식으로 음식이 공급되지 않으면 살과 뼈 등의 체세포가 적혈구로 돌아간다라는 것. 고다 의사에 따르면 단식으로 모든 영양분이 끊기면 몸은 영양분이 되는 것을 찾기 시작하고 생명 유지에 전혀 필요 없는 조직에서 영양분을 흡수해 에너지로 변환한다라는 것. 이것이 자기 분해입니다. 고다 의사는 가장 알기 쉬운 예로 혈관을 듭니다. 동맥경화증 환자가 단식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동맥경화를 앓는 사람의 상당수는 혈관 내에 끈적끈적한 물질이 침착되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붙은 것을 분류라고 합니다. 고무호수에 풀이 달라붙어 있는 것과 같은 상태이므로 당연히 혈액순환이 저하되겠죠. 그런데 이때 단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혈관 내 분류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해서 분류를 소모하고 깨끗이 사라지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혈관이 젊어지는 것이겠죠. 만병도 노화도 혈관에서 시작된다라는 거. 혈관이 막히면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영양소와 산소 운반이나 노폐물 대사가 원활하지 않아서 암과 같은 각종 병소가 자라난다라는 거. 혈액순환이 엄청 중요하겠죠. 또 중요한 건 동맥경화증 환자의 증상 중 특징적인 것은 냉증입니다. 따라서 혈액순환이 잘 안돼서 냉증에 시달리는 환자가 단식을 하면 순식간에 다리가 따뜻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혈관 내 자기분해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혈류가 개선되면 만병이 낫습니다. 혈관이 젊어지면 몸도 젊어집니다. 단식이 만병을 치유하고 젊음을 되돌려주는 묘법이라고 말하는 이유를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식을 하면 장유착 현상이 낮거나 폴립 등의 종양이 소멸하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암도 축소됩니다. 이것도 자기분해의 일종이지요. 단식요법은 암 치료에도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단식의 일곱 번째 효능은 유전자를 활성화한다. 단식은 유전자를 활성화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장수 유전자 시르투인입니다. 장수 유전자는 칼로리 제한을 했을 때 나타나며 노화를 방치합니다. 장수 유전자는 고대에서 전해 내려온 요가의 가르침을 뒷받침해주는 존재입니다. 소식을 하면 19개의 유전자가 젊어진다라는 사실도 입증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단식이 건강에 좋은 이유는 스태미나를 강화한다입니다. 단식을 하면 배가 고파서 어지러지 하지 않나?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고다 의사는 역도산의 일화를 들며 반박합니다. 전후 국민 스타였던 프로레슬링 선수 역도산이 세계권을 거머쥐었을 때 전날 밤부터 단식을 합니다. 시험 당일에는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꼬박 굶고 링에 올랐다. 이유를 물었더니 역도산은 음식을 먹으면 힘이 나지 않는다고 했다. 단식을 하면 단기간에 스태미나가 강화됩니다. 권투 선수도 체중 감량을 위해 시합 직전까지 거의 단식 상태로 격렬한 훈련을 합니다. 그렇게 10라운드 이상의 사투를 벌이는 것입니다. 그 경이적인 스태미나도 단식 덕분인 것입니다. 한 가지 일화로 아침 식사를 거르며 생활하는 고다 의사는 새끼를 챙겨 먹는 형과 벼베기 경쟁을 했는데 농부인 형인 먼저 손을 들었고 그는 신나게 벼를 베었다고 합니다. 깜짝 놀란 형은 백기를 들고 그에게 그동안 믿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했고 그를 따라 반일 단식을 실천하게 되었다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단식이 건강에 좋은 아홉 번째, 면역력을 높인다입니다. 먹지 않을수록 자연 치유력이 높아진다. 단식은 면역력을 높입니다. 이것은 자가 치유력의 일종입니다. 야생동물은 본능적으로 단식이 치유력을 높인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다치거나 병이 들면 굴 속에 몸을 미고 아무것도 먹지 않으며 회복되기를 기다립니다. 실은 옛 인류도 이 방법을 경혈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일본에도 병이 들면 하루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거나 미음만 먹으며 쉬면서 회복을 기다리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의사도 그 방법을 권했습니다. 단식을 실행하면 면역력이 상승하는데 단식을 하면 부상이나 질병이 회복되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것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지요. 흉선, 가슴샘이죠. 부신의 증량이 증가해 면역력이 강화된다. 단식이 건강에 좋은 마지막 10번째, 활성산소를 줄인다. 활성산소는 산화력이 아주 강한 산소입니다. 인체의 산소 소비량 중 약 2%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금속에 녹이 슬거나 물건이 타는 것도 산화현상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장기와 조직을 산화시켜 장애를 일으키는데 그것을 산화독이라고 하며 병의 90% 이상은 활성산소가 원인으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노화 상태도 활성산소에 의한 산화현상입니다. 암이나 동맥경화, 노인성 치매 등도 활성산소가 방아쇠 역할을 합니다. 호흡을 통해 들어오는 산소 중 약 2%가 활성산소이고 격렬한 운동이나 노동을 하면 더 많은 호흡을 통해 공기가 들어오므로 그만큼 빨리 신체가 산화되어 병에 걸리거나 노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프로스포츠 선수의 수명은 일반인보다 약 10%가 짧다고 합니다. 활성산소를 지나치게 많이 흡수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단식을 하면 체내에 산소를 주입하는 양이 줄어듭니다. 아침 식사만 거르는 간헐적 단식으로 산소 소비량이 13%나 감소한다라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단식은 그만큼 암 발병 및 다른 질환, 나아가 노화를 방지합니다. 단식은 병을 낫게 할 뿐만 아니라 생명력과 정신력도 강화합니다. 그리고 노화를 방지하고 젊음을 유지해 활기찬 생명을 누리게 해준다라는 거. 이렇게 10가지 단식이 좋은 10가지 이유를 제가 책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간헐적 단식과 주말마다 2박 3일 단식을 하고 있는데 정말 몸이 많이 건강해졌고요. 그리고 지금 한 거의 10개월 동안 감기나 이런 부분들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몸을 너무 제가 이게 혹사시킨다 싶을 정도로 힘들면 감기 기운이 살짝 들어오려고 했다가도 그냥 싹 나가진다라는 거. 단식을 하게 되면 몸이 정말 많이 건강해지고요. 그런데 그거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말을 해도 이 책의 내용이 절반만 먹어야 두 배 오래 산다라는 이 내용을 저는 정말 단식을 통해서, 저는 제 몸을 통해서 이렇게 알고 있지만 실제로 단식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간헐적 단식 16대 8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진정한 2박 3일 단식을 체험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저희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를 통해서 함께 단식을 체험을 하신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거든요. 다이어트 호텔 힐링캠프 2박 3일을 오시게 되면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5가지 방법. 첫 번째, 저희가 2박 3일 단식을 하기 때문에 단식을 2박 3일 배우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웃음이 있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힐링캠프를 소개해 주신 분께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죠. 그리고 네 번째, 긴 호흡. 그거는 저희 수지김 선생님의 시체조를 하게 되면서 호흡하는 법을 알게 되실 거고요. 다섯 번째는 저희가 유산소 운동하고 근력 운동을 하면서 춤추고 노래하고 하는 가운데에서 5가지가 다 힐링캠프 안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도 2박 3일 힐링캠프 한번 함께 체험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걸르는 습관부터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